이 문제는 2차 방정식 두 개로 이루어진 연립방정식 문제죠. 이런 문제에서는 뭘 먼저 해야 하죠? 맞아요. 인수분해가 쉽게 될 것 같은 식을 먼저 찾아야 해요. 그러면은 요 식으로 하면 인수분해가 바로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인수분해 해주면 x 플러스 6y, x 마이너스 y는 0 이 되겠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6y이거나 또는 x는 y이거나 이렇게 두 1차 방정식을 얻었는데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 나눠서 생각을 해보죠. X는 마이너스 6y일 때인 경우에는, 자, 그러면 요 두 번째 식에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식은 어떤 식이랑 같냐면 왼쪽 식이 또 인수분해가 돼요. 그래서 x 플러스 2y, x 플러스 y는 60 요렇게도 쓸 수가 있죠. 왜 이렇게 해주냐면 사실 이 식 그대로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6y 대입해도 되는데 조금 복잡하고 요거보다는 요렇게 인수분해 한 식에 대입하면 더 간단해지겠죠. 그래서 인수분해 한 식에다가 대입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6y인 경우 이 빨간색 간단하게 정리해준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4y 곱하기 뭐가 되죠? 마이너스 6y 더하기 y니까 마이너스 5y, 요게 뭐다? 60이다. 자, 그러면 20y 제곱이 60이다. Y 제곱이 3이다. Y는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자, 그러면 나눠서 구해주면 루트 3일 때는, 루트 3일 때와 또는 y가 마이너스 루트 3일 때로 나누어서 구할 수 있는데요. Y가 루트 3일 때는 여기에다가 대입해주면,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x의 값은 마이너스 6 루트 3이 될 거고, y가 마이너스 루트 3일 때는 x가 6 루트 3이 되겠죠. 자, 두 번째 경우까지 해볼게요. X가 y인 경우. 이때도 마찬가지로 간단히 해준 요 빨강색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더 간단한데요. 대입을 해볼게요. X 대신에 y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3y 곱하기 x 더하기 y니까 2y가 되겠네요. 요게 뭐다? 60이다. 그럼 6y 제곱이 60이다. 그럼 y 제곱이 10이다. 그럼 y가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다. 자, 그러면 또 y가 루트 10일 때랑 또는 y가 마이너스 루트 10일 때로 나눠서 연립방정식에 해 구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어디에다 대입해주면 돼요? 그쵸? X는 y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x는 같으니까 루트 10, y는 여기서의 x는 마이너스 루트 10 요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말은 한번 짚고 넘어가면, 풀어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해를 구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네 쌍의 해를 구함으로써 연립방정식을 푼 것이 되겠습니다.